안녕하세요. 미래보살입니다. 자, 지금은 토끼띠, 예, 토끼띠 유월, 칠월 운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자, 토끼띠는 유월, 칠월 때 어떻게 될까요? 음, 대부분 운이 정말 잘 흘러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과거에 되게 힘든 시기가 많았다. 하지만 지금 슬슬슬 풀리는 시점이지 않을까. 하지만 어, 조금 조심해야 되는 부분도 있다고 하네요. 어떤 부분이라고 하면 문서, 매매, 그리고 부동산 쪽으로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지금 당장 뭐 육, 칠월에 뭔가 막 확 풀린다는 느낌은 전혀 들진 않거든요. 그냥 뭐지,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계속 꼬였던 것들이 계속 꼬이고 있다. 그리고 그 꼬이는 것들이 그렇게 막 썩 풀린 것 같아 보이진 않는다고 하네. 음. 그거 말고는 전반적으로 운은 음, 좀 잘 풀리는 편이지 않을까 싶어요. 예. 뿐만 아니라 뭐 건강적인 부분에서도 뭐 허리만 조금 조심하시면 되고, 가족들이 조금 몸이 안 좋다 이럴 경우도 눈에 좀 갑작스럽게 더 잘 보이는 시기가 육, 칠월이고요. 음, 그리고 좀 기본적으로 토끼띠 분들, 예, 더위를 좀 많이 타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이분들 이번 여름 조금 더 많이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면 좀 더위 타서 병원에 갈 일도 있으실 가능성 높고, 뭐 또는 내가 더위를 타가지고 뭔가 몸에 상할 수 있는 가능성도 굉장히 높은 시기다라고도 나오고 있고요. 음, 계속 빨간 색깔 나오네. 음, 직장 이동수가 굉장히 많이 뜨거든요. 그래서 유월, 칠월에 내가 몸을 움직이려고 하면 예를 들어 뭐 가게를 움직인다 또는 뭐 회사를 움직인다 이런 몸적인 이동수보다는 내가 역할이 조금 바뀌어진다, 추가가 된다, 또는 이제 뭐 내가 좀 더 신경 써야 될 일이 새로 생긴다, 그러면서 내가 하는 일이 좀 바뀌어진다, 이런 이동이 좀 보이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요, 음, 연애운은 정말 이번에는 어, 조금 힘들다. 음, 이렇게 나온다. 어, 연애가 그렇게 썩 좋게 풀리진 않으실 거예요. 막 헤어진다, 이별한다 이럴 가능성도 높고, 어, 연애를 해도 조금 다툼이 있다, 이 정도까지도 생각을 하셔야 되는 부분. 내가 입조심을 해야 되고 분위기 조심을 해야 되고 상대방이 말할 때까지 내가 좀 공격적으로 받아들이지 않아야 되고, 이런 것도 필요하실 것 같고, 지금 뭐 연애가 썩 풀리는 운이 아니기 때문에 어, 전반적으로 내가 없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이번에 오신다 하더라도 스쳐 지나가는 인연 또는 쓰레기일 가능성도 높으니까 좀 걸러서 만나시라, 또는 아예 안 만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예, 그래도 큰 뭐 금전적인 부분 또는 직장적인 부분 또는 뭐, 음, 구설, 사람적인 부분에서는 복이 아예 없는 건 아니라서 전반적으로 무난하게 넘어가실 수 있다. 음. 자, 그럼 지금부터 나이대 운세 말씀드릴게요. 음, 구십구 년생. 일단은 구십구 년생 분들은 이동수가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오는 시기예요. 유월부터는 어떻게 보면 하반기일 수도 있잖아요. 하반기 또 내년 이럴 때 내가 크게 움직이는 일이 분명히 올해 내년에 있을 건데, 이번에는 어, 연애보다는 직장 쪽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 이게 이제 예를 들어 뭐 프로젝트가 바뀐다던가 부서 이동이 된다던가 회사를 옮긴다던가 하는 식으로 내 직장, 분야, 하는 일 이런 쪽으로 내가 옮길 기미가 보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이동을 좋든 안 좋든 이동수의 기회는 생길 거고, 이건 이제 더 좋아질까요 안 좋아질까요는 이제 사람마다 좀 다르지만 이번에 어차피 움직이실 때 좋은 방향으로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네, 그리고요, 금전적인 부분에서는 굉장히 꽉 막혀 있기 때문에 돈이 막 들어오거나 하진 않으세요. 하지만 하는 만큼은 제대로 벌린다고 하니까 노력 많이 하시다 보면 이번 유월, 칠월에 예전보다는 뭐 좀 더 안정적으로 그렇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팔십칠 년생 말씀드릴게요. 자, 팔십칠 년생 분들, 이분들이 문서에 문제가 많네. 음. 특히 이 문서 중에서 투자, 부동산, 계약, 그 다음에 관재, 네, 나란 일과 관련된 문서들, 이런 것들이랑 나라에서 허가를 내줘서 풀어나가야 되는 문서들, 이런 문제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근데 올해보다는 내년에 더 운이 좋으실 거고, 올해는 조금 내가 참고 넘어가야 되고, 육, 칠월에는 더더욱, 예, 육, 칠월에는 더더욱 내가 이빨 꽉 깨물고 버텨야 되는 상황들이 더 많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다. 그거 말고는 전반적으로 뭐 내가 공부를 하겠다, 좀 더 새로운 분야를 개척을 하겠다, 그 다음에 뭔가 연애를 제대로 하겠다 하면 이런 부분에서는 전반적으로 나쁘진 않으실 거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칠십오 년생 분들.
이분들은 기본적으로 조상바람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작년부터 그랬을 거고, 뭐 계속 내가 우울증, 좀 힘듦, 마음 아픔, 슬픔, 좀 갈피 못 잡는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근데 본인이 조금 인정 안 하시는 경우도 있고, 차라리 어, 내가 조금 많이 힘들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막 다독이실 건데, 육, 칠월에는 그러려고 하면 밖에 좀 나가서 사람들 좀 만나고 상담도 하고 대화도 하고 좀 연구도 해보고, 하다못해 카페 가서 공부라도 좀 해보고, 뭐 이거 괜찮나 저거 괜찮나 연구라도 좀 해보시면 분명히 이번에 기회들이 챙겨진다. 음. 사람으로부터의 인복이 있을 거고, 내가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정보를 찾을 수 있으니까 좀 더 내가 생각하는 분야를 잘 파고 가시라. 그러면 뭐 금전적인 부분, 하는 일, 이런 부분에서 조금 더 잘 풀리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육십삼 년생 말씀드리겠습니다. 육십삼 년생 분들. 육십삼 년생 분들 직장에서 문제가 많아요. 근데 과거에서부터 지금 계속 트러블이 있었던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이 트러블 좀 풀어나가야 돼요. 특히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요. 제가 싫어서 내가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 이러신 분도 있으실 거고, 또는 이제 직장 하는 일이 저랑 너무 안 맞아요, 몸이 너무 아파요, 이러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분들도 조상바람 때문에 내가 계속 시달리는 경우였고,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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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년보다 올해가 나아요. 그리고 올해보다는 내년에 나을 수도 있으니까 조금 더, 어, 잘 버티고 나가셨으면 올해, 어, 유월, 칠월 충분히 잘 해나가실 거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로 미래보살 유월, 칠월 토끼띠 운세 말씀드리고요. 더 궁금하신 부분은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미래보살이었습니다.